인하대병원에서 시행하는 마취의 동의를 받기 위한 수술 전 전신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취통증학과 김나은 교수입니다. 수술을 앞두고 많이 긴장되시죠? 긴장을 풀어드리고자 수술 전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준비된 전신 마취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이 수술방으로 입실하면 환자 확인을 합니다. 환자분이 수술방 테이블로 이동을 완료하면 환자분의 팔, 손가락, 가슴, 이마에 환자분의 활력 징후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장비를 부착합니다. 부착 후에는 마취 전 산소 투여를 하고 마취를 시작하며 마취 약제에 따라 마취약이 주사될 때 혈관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환자분 안녕하세요. 환자 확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상수입니다.
네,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등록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분 오늘 수술 어디 받으러 오셨어요?
담낭 수술 받으러 왔습니다.
네, 금식은 하셨나요?
자정부터 했습니다.
네, 혹시 지금 치아가 흔들리는 게 있으시거나 목 디스크가 있진 않으세요?
없습니다.
네, 환자 확인됐습니다. 환자분 옆에 침대가 보이실 텐데 여기로 들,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면서 천천히 이동해 보실게요. 네. 환자분 이제 전신 마취를 시작할 텐데요. 마취 시작하기 전에 안전한 마취를 위해서 여러 가지 모니터 장비들을 몸에 부착할 게 많아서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팔에 혈압계 좀 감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은 자주 재도록 할게요. 심전도 모니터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측정기 손에 부착할게요. 환자분 이마 차갑습니다. 이마에 잘 주무시는지 보는 모니터 장비를 부착할 건데 스티커 부-, 예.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 수액 들어가는 팔이 불편하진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이제 전신 마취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마취 시작하기 전에 숨 크게 쉬는 연습부터 해보겠습니다. 요건 산소 나오는 마스크고요. 심호흡 크게 가슴 올라오도록 해보시겠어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네. 수술이 끝났을 때 입에 이렇게 생긴 관이 들어있을 건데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깨물지, 깨물거나 억지로 빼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가 숨 크게 쉬라고 하고 어, 다리를 들어보라고 할 건데 잘 하시면 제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호흡 크게 하시고요. 네, 이제 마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취약 들어갈 때 팔이 뻐근한 느낌 드실 수 있습니다.
수술이 끝난 후에는 환자분이 충분히 근력이 돌아왔는지 확인 후 기관 내 관을 발관합니다. 발관 후에도 산소 포화도가 잘 유지되면 회복실로 이동하며 회복실에서 삼십 분 정도 모니터링을 한 뒤 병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환자분 수술 끝났습니다. 눈 떠보세요. 네, 오른쪽 다리 들어보실까요? 네, 입에 불편한 관이 있는데요. 입으로 숨 크게 쉬어보세요. 네, 입에 있는 불편한 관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수술 끝나고 회복실로 도착했습니다. 졸리시겠지만 최대한 깨어 계시고 심호흡 크게 크게 해주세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회복실에서는 삼십 분 정도 지켜본 뒤에 병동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신 마취를 진행하게 된다면 기도 확보에 따른 인후 손상 및 통증, 쉰소리, 구강 손상, 치아 손상, 흡입성 폐렴, 약물에 의한 쇼크, 약물 간 상호작용 등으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질환이 악화되거나 숨겨졌던 병으로 인해 호흡 기능 부전, 심장마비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통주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주사는 정맥 무통주사와 신경차단 무통주사가 있지만 주로 정맥 무통주사를 받게 됩니다. 무통주사는 수술 후 통증을 감소시켜 환자를 편안하게 하고 회복 시간을 단축시키지만 오심 및 구토, 가려움증, 진정 효과 및 호흡 억제, 요저류 등의 증상과 드물게 의식 저하 또는 저혈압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차단 진통 주사일 경우에는 드물게 신경학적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통 주사는 집도의와 상의 후 꼭 필요한 경우에 진행하고 있으며 수술 부위 및 종류에 따라 무통 주사를 원하시더라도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들은 마취 동의서를 받을 때 마취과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하대병원에서 시행하는 마취의 동의를 받기 위한 수술 전 척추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취통증학과 김나은 교수입니다. 수술을 앞두고 많이 긴장되시죠? 긴장을 풀어드리고자 수술 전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준비된 척추 마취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이 수술방으로 입실하면 환자 확인을 합니다. 환자분이 수술방 테이블로 이동을 완료하면 환자분의 팔, 손가락, 가슴, 이마에 환자분의 활력 징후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장비들을 부착합니다. 자세는 옆으로 누운 자세 또는 앉은 자세에서 진행되며 불편하시더라도 협조를 잘 해주셔야 마취 약제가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환자분 안녕하세요. 환자 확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상수입니다.
네, 김상수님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등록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환자분 수술 어디 받으러 오셨나요?
오른쪽 발목 수술입니다.
네, 금식은 하셨을까요?
자정부터 했습니다.
네, 환자분 옆에 침대가 보이실 텐데요. 옆으로 천천히 엉덩이 들썩들썩 하면서 이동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마취 시작하기 전에 모니터링 장비를 몸에 부착할 건데요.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팔에 혈압계 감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측정기 부착할게요. 네, 환자분 이제 부분 마취를 시행하기 위한 자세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돌아 누우셔서 새우등 자세를 취한다는 생각으로 무릎을 올리고 고개는 배꼽 쪽을 가-, 바라봐 주세요.
척추 마취는 주사 부위 주변으로 국소 마취제를 주입하고 진행하며 마취 중 다리 쪽으로 저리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척추 마취가 완료되면 십 분 정도 후에 마취가 잘 되었는지 확인하며 이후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 중에는 마취약제를 주입하여 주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수술이 끝난 후에는 회복실로 이동하여 삼십 분 정도 모니터링 후 병실로 올라갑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환자분 옷을 올리도록 할게요. 속옷을 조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마취 시행할 부분을 표시, 손톱으로 표시할 건데요. 따끔한 느낌 나실 수 있습니다. 따끔합니다. 환자분 이제 마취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소독하는데 차가운 느낌 나실 수 있어요. 네, 소독하겠습니다. 차갑습니다. 환자분 마취할 부위 국소 마취 먼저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국소 마취 바늘이 들어갈 때 따끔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 이제 긴 바늘이 허리에 들어갈 건데 불편한 느낌 드실 수 있고요. 다리가 한쪽이 저리거나 불편하신 느낌이 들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 마취는 수술 부위가 하지, 방광, 항문, 그리고 제왕절개 때 가능합니다. 부작용으로는 일시적인 혈압 하강, 호흡 억제 및 정지, 뇌허혈, 미주신경 긴장 항진, 전 척추 마취, 경막 천자 후 두통, 요통, 배뇨 곤란, 국소마취제의 전신 독성, 해부학적 변이로 인한 실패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영구적인 척수신경 손상, 하반신 마비, 말총증후군을 포함한 신경학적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추 마취의 경우 환자분 개개인의 건강 상태 및 집도의의 수술 범위에 따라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척추 마취를 원하시더라도 수술 당일 전신 마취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환자분 수술 끝나고 회복실 도착했습니다. 회복실에서는 최대한 깨어 계시고 심호흡 크게 크게 해주세요. 네, 환자분 척추마취 시행하셨기 때문에 척추마취 시행 후 두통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머리를 들지 마시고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서 여섯 시간 이상 계셔야 됩니다. 회복실에서는 삼십 분 정도 지켜본 뒤에 병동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통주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주사는 정맥 무통주사와 신경차단 무통주사가 있지만 주로 정맥 무통주사를 받게 됩니다. 무통주사는 수술 후 통증을 감소시켜 환자를 편안하게 하고 회복 시간을 단축시키지만 오심 및 구토, 가려움증, 진정 효과 및 호흡 억제, 요저류 등의 증상과 드물게 의식 저하 또는 저혈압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차단 진통 주사일 경우에는 드물게 신경학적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통주사는 집도의와 상의 후 꼭 필요한 경우에 진행하고 있으며 수술 부위 및 종류에 따라 무통주사를 원하시더라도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들은 마취 동의서를 받을 때 마취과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하대병원에서 시행하는 마취의 동의를 받기 위한 수술 전 상완신경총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취통증학과 김나은 교수입니다. 수술을 앞두고 많이 긴장되시죠? 긴장을 풀어드리고자 수술 전 마취 준비 단계 및 마취 과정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준비된 부위 마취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이 수술방으로 입실하면 환자 확인을 합니다. 환자분이 수술방 테이블로 이동을 완료하면 환자분의 팔, 손가락, 가슴, 이마에 환자분의 활력 징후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장비들을 부착합니다. 부착 후에는 겨드랑이, 쇄골 근처, 목 중에서 부위 마취를 진행하게 되며 마취 전 초음파로 해당 부위를 확인합니다. 이때 마취과 선생님이 지시하는 자세를 잘 취해 주셔야 부위 마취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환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상수입니다.
네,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등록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환자분 오늘 수술 어디 받으러 오셨나요?
왼쪽 팔 수술입니다.
네, 금식은 하셨을까요?
자정부터 했습니다.
네. 지금 수액 들어가는 팔 아프진 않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네. 마취 시작하기 전에 모니터링을 몸에 부착할 건데요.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팔에 혈압계 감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측정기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이제 팔 부위 마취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팔을 쭉 펴주시고 손바닥이 향, 하늘을 향하게 놓아주세요.
부위 마취는 주사 부위 주변으로 국소 마취제를 주입하고 진행하며 마취 중 팔 쪽으로 저리거나 근육이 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부위 마취가 완료되면 십 분 정도 후에 마취가 잘 되었는지 확인하며 이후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 중에는 마취 약제를 주입하여 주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수술이 끝난 후에는 회복실로 이동하여 삼십 분 정도 모니터링 후 병실로 올라갑니다.
네, 부위 마취 시행하기 전에 마취 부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초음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젤이 묻어져 있어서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네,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분 이제 부위 마취 시행하기 전에 소독 시작하겠습니다. 소독약이 매캐한 냄새가 나고 차가워서, 차가워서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 얼굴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위 마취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끔합니다.
상완신경 차단술은 수술 부위가 상지일 때 가능하며 일시적인 손저림 등의 이상 감각, 주사 부위에 따라 기흉, 혈관 및 주위 조직 손상, 국소 마취제에 의한 전신 독성, 차단술 후 감각 신경 및 운동신경 회복 지연 및 손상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영구적인 말초신경 손상, 말초 이상 감각, 운동신경 부전을 포함한 신경학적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위 마취의 경우 환자분 개개인의 건강 상태 및 집도의의 수술 범위에 따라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부위 마취를 원하시더라도 수술 당일 전신 마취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환자분 수술 끝나고 회복실로 도착했습니다. 졸리시겠지만 최대한 깨어 계시고 심호흡 크게 크게 해주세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회복실에서는 삼십 분 정도 지켜본 뒤에 병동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통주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주사는 정맥 무통주사와 신경차단 무통주사가 있지만 주로 정맥 무통주사를 받게 됩니다. 무통주사는 수술 후 통증을 감소시켜 환자를 편안하게 하고 회복 시간을 단축시키지만 오심 및 구토, 가려움증, 진정 효과 및 호흡 억제, 요저류 등의 증상과 드물게 의식 저하 또는 저혈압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차단 진통 주사일 경우에는 드물게 신경학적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통주사는 집도의와 상의 후 꼭 필요한 경우에 진행하고 있으며 수술 부위 및 종류에 따라 무통주사를 원하시더라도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들은 마취 동의서를 받을 때 마취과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